김형모 선수와 옆쪽에서 육 번의 김주환, 뒤쪽에는 오 번 우성식 선수와 일 번 권정국 선수 이제 이 코너 통과했습니다. 자, 이 번, 칠 번, 삼 번 뒤쪽 일 번, 육 번, 사 번, 오 번 선수 이제 삼 코너 통과하고 있습니다. 자, 선두로 나서는 일 번의 권정국 선수입니다. 이어서 이 번의 손동진 선수와 삼 번의 김원호, 옆쪽에서 칠 번의 김연호, 그 뒤쪽에 있는 사 번의 김형모 선수 이제 일 코너 통과하고 있습니다. 자, 일 번과 이 번 뒤쪽 삼 번과 칠 번 바깥쪽에서는 사 번의 김형모 선수 이제 이 코너 통과했습니다. 자, 저측 시도하는 이번에 손동진 선수와 그 뒤쪽에는 사 번의 김형모 선수, 안쪽에는 일 번의 권정국 선수 이제 마지막 사 코너 돌아서 직선주로입니다. 안쪽 일 번의 권정국, 일 번의 권정국, 일 번의 권정국 이어서 삼 번, 사 번, 육 번, 오 번이 후착 접전을 김영석 선수 안쪽에서 육 번의 강동규, 뒤쪽으로 이 번 이형민 선수와 사 번의 김태훈 선수 이제 이 코너 통과했습니다. 자, 삼 번, 칠 번, 일 번, 오 번, 육 번, 이 번, 사 번 선수 이제 삼 코너 통과했습니다. 선두는 칠 번의 장인석 선수입니다. 이어서 거리를 두고 있는 일 번의 송승현 선수와 뒤쪽에는 오 번의 김영석, 바깥쪽 스퍼트 시작하는 육 번 강동규 선수 이제 일 코너 통과했습니다. 자, 칠 번과 일 번 바깥쪽에서 육 번과 이 번 선수 이 코너 통과, 젖히기를 시도하고 있는 육 번의 강동규 선수가 역전에 성공. 안쪽에는 일 번의 송승현, 옆쪽에는 이 번의 이형민 선수 이제 마지막 사 코너 돌아서 직선주로입니다. 육 번의 강동규, 이 번의 이형민, 사 번의 김태훈까지. 쪽으로 오 번 임재현 선수와 육 번 엄희태, 칠 번 이유진 선수 이제 이 코너 통과했습니다. 자, 사 번, 삼 번, 일 번, 이 번 바깥쪽으로 빠져나오는 오 번과 뒤쪽 육 번과 칠 번 선수 이제 삼 코너 통과하고 있습니다. 선두는 삼 번의 김선구, 옆쪽에서 오 번의 임재현, 뒤쪽에는 육 번의 엄희태 선수 이제 한 바퀴를 남겨놓고 있습니다. 오 번과 삼 번 뒤쪽 육 번과 사 번 선수 일 코너 통과했습니다. 역전하는 오 번의 임재현과 마크하는 육 번의 엄희태, 뒤쪽에서 칠 번의 이유진, 안쪽에는 삼 번의 김선구 선수 삼 위권 접전 삼 코너 통과했습니다. 선두 계속해서 오 번의 임재현 선수와 마크하는 육 번의 엄희태 선수 직선주로입니다. 오 번과 육 번, 오 번과 육 번 뒤쪽 삼 번과 칠 번.